<laughs> 또 벌써 나.
땡기면 왼쪽으로, 땡기면 왼쪽으로, 땡기면, 땡기면. 헷갈리네 이거. 땡기면 왼쪽으로, 땡기면 왼쪽으로.
내가 머리가 하얘지기 시작했어. <laughs> 머리가 하얘지기 시작.
뭐 이런 머리 됐노 이거.
<laughs> 아하, 안 오네, 이 선수가. 차가 온다. 에헤. 요란하게 오네. 아이. <laughs>
자, 가봅시다.
가자.
오늘 한수하러 갑시다.
간수.
자, 출발합시다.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가자, 가자.
야, 내 차 타다가 있었다니까 조용하네. 완전 맛이지.
그렇지.
정차 시에는 완전 뭐 미동이 없네. 미동이 없어. 내 차는 뭐 갈 때는 조용한 것 같은데 서면은 덜덜덜덜덜덜 보내줄 때 됐다 이제.
주인 닮아서 상관없나?
실리도 바로 앞에 보이는데 거기 몇 군데 포인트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 딱 한정적이에요 진짜. 거기만 딱 잡히거든요. 거기 내려달라면 될 것 같아. 딱 내려가지고 타자가라는 게 이제.
아까 그 덴마 예약해준 사람이.
아, 예, 예.
예, 예. 네.
여기에 전화를 한번 해보십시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여기서는 그냥 이제 예약되는가 안 되는가 그것만 알아봐도 이, 일단 뗏마 타고 가면은 되긴 되던데 그 포인트를 갖다가 좀 잘 물어다 달라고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그래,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예.
예, 예.
아, 그럼 되겠다, 그죠? 나 20호 몇 개 가져왔다.
아니 그 20호 가지고 안 돼요 저는.
안 되나?
응.
왜?
도다리 낚시를 안 해요. 편대 채비할 때는 그래도 한 30호, 40호 이렇게 있어, 40. 아, 여기 이제 QR코드 찍으면은 아니면 인스타 이렇게 보시면 예.
예.
알겠습니다.
낚시점 가입해 주시면
예.
아, 가입해야 돼요?
여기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파라솔 있네. 몇 타면 됩니까?
어? 나도 노를 한 번밖에 안 잡아가지고 이게 생각보다 어렵다. 이게 빠져가지고. 파라솔도 있네. 줄을 익은 것 같은데.
잡아, 잡아.
안녕하십니까, 후다닥입니다. 오늘은 여기 마산 원전에 덴마, 노전은 덴마 낚시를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 박프로님 인사. <laughs> 자, 낚시 불안하긴 한데 일단은 나중에 모래밭 포인트로 나중에 이동을 해주신다 그러시니까 정 안되면 그리 이동하도록 할게요.
포인트가 불안하긴 한데.
뭐, 어이구야, 뭐 있다. 뭐 있다.
물었어?
응. 아하, 뭐야? 이거 뭐지? 이상하게 생긴 놈이다. 아, 내가, 씨, 에이구.
아하, 엉망인데 완전히.
아, 엉망이다, 엉망.
10m를 전전할 수가 없네. 이제 간다. 이제 가자. 왔네.
왔다. 뭐니 뭐래도 왔다.
왔어.
왔다. 도다리.
오, 구.
오, 도다리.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도다리는 있고.
있어요.
화이팅. 도다리. 오, 도다리.
있다, 있다, 있다.
있다. 도다리는 있고.
있어요. 이제 시작입니다.
화이팅. 두둑 가더만.
얘는 있죠. 입을 열었지요. 입을 열어라. 입을 열으라고. 뭐 어떻게 생겼네 이거 완전히.
<laughs>
입을 열고 아래 끝까지 주시 넣고 이걸로 같이
잘라빼고마. 자르자. 바늘 하나 더 있다. 자르자 그냥.
자를까?
<laughs> 그거 잘라가지고. 에이.
괴롭힌다고 지랄한다.
<laughs> 고문하고 있노니. <laughs> 자, 그냥 들어가 봐라. 살려줄게. 여기 있는 이유가 살림망이다. 그렇지. 됐어. 도다리는 있습니다. 바다 잔잔하다. 바다 잔잔하다.
왔다.
왔나?
어.
이야, 오, 오, 왔다.
우와, 크다. 우와, 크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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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큰데.
와, 이거.
우와, 우고 이거.
아, 이거.
우와, 진짜 큰데. 우와, 우고 이거.
뭐지?
우와,
뭐지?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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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오, 오, 간다, 간다, 절로.
우와. 갑시다, 이거.
뭐야?
도다리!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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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크다! 우와! 도다리!
진짜 크다.
이야, 크다.
진짜 멋지다. 와, <laughs> 축하, 축하, 축하. 역시. <laughs> 이야, 니도 잘라야 되겠다.
진짜 크다. 광어인데, 광어?
<laughs> 광어다, 광어.
광어인데, 광어?
광어. 광어, 끝 도다리. <laughs> 이야, 지긴다.
우와. 와, 너무 컸다, 진짜.
니도 잘라야 되겠다.
아니, 안 잘라도 돼요. 보여요.
너희, 그거 해라.
보입니다, 보입니다.
맞나? 아, 내만 상계 빼고, 이 나쁜 도다리. 자, 자.
거의 한 30 되겠다. 저. 그만 케어합니다.
자, 일단 놔두고,
내가 잡고 있을게요. 들어주세요. 아니, 저로 계속 가는 거라. 도다리 같은데 왜 계속 가지? <laughs> 우와, 씨.
자, 들어라.
오, 오, 힘 봐라.
와, 힘 봐라요.
진짜, 와, 이거 진짜 감성놈으로 손맛 장난 아니었습니다, 진짜.
진짜.
계속 가더라니까.
오케이. 들어갔다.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오케이. 오케이.
와.
와, 크다. 저 정도면 진짜.
와, 진짜 대박이다, 손맛. 도다리인데 이런 손맛을. <laughs> 와, 미쳤다, 진짜.
진짜로.
너무 크다. 낚싯대 이런 거 봤어?
꾹꾹 들어가다.
자, 이제 의심의 구름이 걷혔으니까 열심히 해봅시다.
노를 저어야 된다는 거. 이 정도야 할 수 있죠. 우리 인정한 낚시꾼 아니겠습니까? 태어나면서 벌써 사람 노젓게 돼 있잖아. 그죠? 우리 뭐 태어날 때부터 노 저는 힘을 가지고 태어났다 아닙니까? 그 정도는 감안하고 오시면은 도다리 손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원전. 아까 명함 어디 갔지? 오늘은 물살이 안 가는 조금입니다.
오늘 조금이에요?
오늘 조금입니다.
오늘 조금이구나.
오늘 조금입니다.
그러니까 더럽게 안 잡히네. <laughs>
<laughs> 물이 조금씩 조금씩 간다 해가 조금. 이동. 으흐라디야 노를 저라.
뚝배기.
노를 저어서 저 거친 광야로 달려보자. <laughs> 으흐라디야. 어이구, 내 발로 잡아려고. 이야.
이제 좀 알겠다.
오케이. 다 먹었네. 이제 간다, 간다. 잘 간다.
출발합니다.
또 좀 껴주이소.
닻을 내려라.
보자. <clears throat>
닻을 내려, 어디요?
저리 가는 거야, 이리 가는 거야. 이리 가는 거야.
절로. 아무래도
와. 드디어 뗏마를 우리가 훔쳤구나. <laughs> 뗏마를 훔쳤구나.
드디어
<laughs> 잘했어. <laughs> 벌써 나.
형님 왼쪽에 땡겨, 땡겨. 헷갈리네 이거. 땡기면 왼쪽으로, 땡기면 왼쪽으로.
근데 머리가 하얘지기 시작했어. <laughs> 머리가 하얘지기 시작.
뭐 이런 머리 됐노 이거.
<laughs>
땡기면, 땡기면,
아니.
땡기면 오른쪽으로 가나?
<laughs>
어이, 뭐 큰일 났네.
자, 또 멀어집니다. <laughs>
큰일 났다. 맞은편에 큰 배가.
아, 뭐야, 아, 뭐야. 자, 바로 옆을. <laughs> 아이, 뭔 일이고. 그래도 너 놓치면 진짜 태평양으로 간다. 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부딪힐 뻔했습니다.
너무 바로 보지 않았네.
<laughs> 부딪힐 뻔했다. 와, 아, 뭐야. 약간 공격 하고 있게. 빨리 좀 해.
땡기면 왼쪽으로. 땡기면 왼쪽으로. 땡기면 왼쪽으로 가는 거 아이가?
죽었다. 아, 야, 야. 뭐, 야. 내 전화한다.
오, 오, 오!
전화한다.
오, 개, 오, 씨, 엄청 멀리 왔다.
그렇게 돼.
전화합시다.
전화하자.
전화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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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하자.
뗏말 흡천 도둑놈입니다. <laughs> 도둑놈. <laughs> 지금 양식장이 한참 벗어나가지고 도둑놈 모습을 공개 수배합니다. <laughs> 짜잔. <laughs> 쓰레기다 이거 뗏말 훔치나. <laughs> 진짜 웃음 나오는갑네.
서서,
<laughs>
서서.
아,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제 섬이 보인다, 섬이. 선생님 연호 우리 좀 잡고 가지소.
조금 있으면 지낸데.
좀 지내가. 아, 지내도 또 나온다. 그래 가자.
이제 알겠다.
이제 알기 너무 늦게 깨달았다. <laughs> 달려!
아유, 뭐야.
주범, 공범.
오신다, 오신다, 오신다!
<laughs> 우리 구제조.
오신다.
<laughs> 선생님, 우리 잡으러 왔다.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입니다.
아,
마창진 바다 한가운데 정확하게 마산과 창원과 진해 딱 한가운데 있습니다, 지금. 자, 지금 부사선이 도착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아.
해병대.
Come on. 와,
97년산, 97년산.
<laughs> 아, 아야.
안 됩니다, 진짜.
아, 죽었다. 야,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나가야 되겠다. <laughs> 오늘 멋지고 재밌는 낚시를 했습니다. 배도 훔칠 뻔했는데 아깝게 <laughs> 선생님한테 잡혀가지고 다시 왔습니다. <laughs> 자, 다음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전 덴마, 아, 너무 재밌네요. 오늘 재밌는 낚시를 하고 집 돌아갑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박프로. 인사에 말을 해라, 말을. <laughs>